안녕하세요 여러분. 똑똑한 뉴스 스마트라이프TV 똑순입니다. 여러분은 평소 지인들과 얼마만큼의 대화를 하시나요? 굳이 얼굴을 맞대고 대화하지 않더라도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계실 텐데요. 물론 앞으로는 아래 댓글창을 통해서 저랑도 소통하실 테고요. 여러분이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고 계신 그 표현들, 어디에서 온 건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시나요? 습관처럼 사용하고 있지만 어디서부터 유래된 말인지 모르는 우리말 표현들, 스마트라이프TV 재밌는 우리말을 통해 쉽고 즐겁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조금 더 편하게 만나보실 수 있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우리말을 알아보는 시간, 재밌는 우리말 함께 출발해볼까요? 주변에 본인하고 상관없는 일인데 이 일 저 일 다 참견하는 사람 보고 오지랖 넓다, 참 오지랖 넓어 라는 말 많이 사용하시죠? 근데 여기에서 도대체 오지랖이 뭐고 왜 넓다고 하는지 궁금하셨죠? 바로 오지랖은 옷의 앞자락을 말합니다. 옷의 앞자락이 넓으면 그만큼 다른 옷을 많이 덮잖아요. 이런 형세를 보고 남의 일에 간섭하는 사람의 성격을 빗대서 표현한 겁니다. 재밌죠? 여기서 특히 더 알아두셔야 할 게 있습니다. 바로 발음인데요. 피디님, 그대로 이거 한 번만 읽어보세요.
오지랖이 넓다?
그쵸? 대부분 이렇게 발음하실 거예요. 오지랖이 넓다 이렇게. 하지만 오지랖을 보시면요, 피읖 받침이에요. 그래서 정확한 발음은 오지랖이 넓다 라고 해주셔야 맞습니다. 자, 이렇게 오지랖 넓다의 어원과 정확한 발음까지 살펴봤습니다. 피디님, 아, 저 얼굴 많이 부었죠? 음, 아니, 아까 점심 먹는데 너무 맛있으니까 조금만 먹으려고 했는데 많이 먹은 거예요. 아, 근데 저는 이렇게 식욕을 억제를 못할까요? 아, 제가 넉두리가 좀 심했죠? 바로 두 번째 단어는 넉두리입니다. 이렇게 주절주절 말을 늘어놓는다는 이 의미의 넉두리의 넋은요, 우리가 돌아가신 분의 넋을 기리다라는 그때 그 넋이에요. 어, 무속신앙에서 온 건데요. 무속신앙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그 넋이 저승에 잘 가기를 빌면서 굿을 하잖아요. 그 굿을 할 때 넋이 무당의 입을 통해서 살아생전 억울했던 일, 남은 가족들에게 미처 못한 얘기 등을 전하는데요. 이때 죽은 사람의 넋을 대신해서 하는 말을 넉두리라고 합니다. 뜻이 비슷한 말로 푸념이라는 말도 있는데요. 넉두리, 푸념 모두 굿에서 쓰이던 특수한 용어가 일상용어로 쓰이게 된 거라고 합니다. 신기하죠?
피디님, 아까 점심 먹은 데 있잖아요. 진짜 기가 막히더라고요. 근데 거기 맛집 맞죠? 기가 막히다. 네, 오늘 알려드릴 마지막 단어가 기가 막힌답니다. 기가 막힌다 라는 말을 방금 저처럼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하, 진짜 기가 막혀. 이렇게 감정에 따라서 다양하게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뭐 어떤 일에 놀라서 어이없을 때나 정도가 심할 정도로 놀랐을 때 이렇게 표현하고 계실 겁니다. 여기에서 기는요, 말 그대로 기가 죽었다, 기가 살았다 할 때 그 기, 바로 활동하는 힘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몸의 원동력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기가 막히다라는 표현은 사람이 살아 움직이는 원동력이 막히면 꼼짝도 할 수 없어지잖아요. 그것처럼 놀라거나 어이없을 때 아, 기막혀 라고 하게 된 겁니다. 우리가 평소에 기막혀 기막혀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정말 그 기가 우리 몸의 기를 뜻하는지 몰랐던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오늘 저와 함께 새롭게 아셨다면 저도 참 뿌듯합니다. 네, 평소 자주 사용하는 우리말의 어원을 알아보는 시간, 스마트라이프TV 재밌는 우리말 첫 시간 함께 하셨는데요. 즐겁게 보고 필요한 것 얻어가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친숙한 표현으로 알찬 정보 꼭꼭 눌러 담아 돌아오겠습니다. 기다려 주실 거죠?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주에 이 시간 또 만나요. 안녕!